나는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. 엄마 아빠 따라서 나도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. 애들은 밤하늘 별이에요. 각자 다른 특성을 갖고 난 천재들. 여러분, 밤하늘 별이 1, 2, 3등이 어디 있어요? 자리 잡고 빛나면 별이지.
세상엔 두 종류의 사람이 존재한대요. A를 선택하건 B를 선택하건 늘 후회했기 때문에 그 선택을 잘못된 선택이라고 믿는 사람이 있고, 나는 그 선택이 옳은 선택이었어 라고 굳게 믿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나의 선택을 옳은 선택으로 만드는 거예요. A냐 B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그 선택에 대한 믿음이 중요합니다.
오늘 아들하고 데이트하는 마음으로 나왔어요. 그런데 생각지도 않게 정말 너무 감동 깊은 그 강연을 들어서 많은 거 배우고 갑니다. 감사합니다.